자, 이런 거죠. 사실 네오셈, 음, 뭐 지금 결과론적 얘기지만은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사고 이게 뭐 신이죠, 그죠? 그렇게는 그렇게 한다라는 거는. 근데 어제 호가창이 너무 이상했어요. 어, 계속 말씀드렸지만 호가창이 너무 이상해가지고 뭐 고점 부근에서 어, 매도 사인이 나갔던 거고 매도를 하고, 그리고 어, 오늘 같은 경우에 재매수가 진행이 되는 상황이고요, 그죠? 그래서 재매수를 강조를 드렸던 거고, 그래서 어, 금일 경고 해제가만 말씀드린 게 아니고요. 월요일날 경고 해제가까지 예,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차이가 많이 난다. 차이가 차이가 많이 난다. 그러면 그러면 월요일날 지금 이 상태로 보면 월요일날 하락해야 되는데 월요일날 하락하지 않고 또 올라간다 그러면 경고 해제가가 또 올라가겠죠, 그죠? 또 올라가겠죠. 그래서 지금 지금 재매수를 한 그 상황에서 지금 대응 전략은 뭐예요? 그냥 보유하셔야 돼요. 보유, 보유. 매도하는 순간까지 보유를 한다. 이제는. 왜? 경고 해제가 언제 될지 몰라요. 정상적으로 경고 해제가, 경고 해제 최초 판단일이 일월 사일이었고요. 원래는 오늘이 일월 오일이죠. 오늘부터 경고 해제되는 날이거든요. 근데 그게 경고 해제가 안 되고 지금 하루 연기가 돼가지고 다음 주 월요일로 넘어갑니다. 근데 지금 가격이면은 다음 주 월요일도 경고 해제 안 돼요. 그러면 일월 구일 화요일로 넘어가는 거죠. 화요일로. 지금 언제 풀릴지 모르는 거예요. 그렇다고 경고 해제되면은 또 바로 막 상승할 거냐? 그거는 그때 움직임을 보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고, 이때도 말씀드렸잖아요. 이때 올라갈 때도 올라갈 때도 뭐 계속 보유하느냐? 그거는 그거는 그때 그때 대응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보유하시면서 대응해야 됩니다. 그래서 장 마감하고 나면 또 보유하시면서 대응해야 됩니다. 계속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보유하면서 대응하다 보니까 어, 일월 사일 날 어, 어제 호가창이 이상했어. 너무 수상했어. 음, 너무 속을 보인 거죠. 그죠? 어, 그래서 이제 매도를 한 거고, 어, 오늘 다시 음, 경고 해제. 오늘 구천사백이십 원 밑에면 당연히 경고 해제인데 당연히 매수를 해야죠. 그죠? 그 매수해가지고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내일 다음 주 월요일날 경고, 조금 떨어지면 경고 해제되는 거고요. 화요일날 경고 해제가 될지, 예. 언제 경고 해제 될지 모르거든요. 이제는 이제는 끌고 가야죠. 어. 매수한 물량 어. 크게 매수는 못 하셨을 거예요. 그죠? 제가 재매수 할 경우에는 수익 실현을 일단 한번 하고 그 종목을 다시 재매수해서 제이 차 수익을 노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원래는 여기서 어, 판 절반 정도만 매수하는 거예요. 그게 기법입니다. 기법. 음, 기법. 그게 리스크 수익도 좋, 좋지만은 리스크 관리도 꼭 필요하거든요. 어, 지금 결과론적으로 얘가 막 올라와서 그렇지, 예. 주식은 백이 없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욕심을 좀 이렇게 내려놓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려놓으신다. 그래서 어, 여기에서 사셨던 물량이 한 절반 정도밖에 못, 못 사셨을 거예요. 어, 못 사신 거고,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입질 베팅으로 한 십 퍼센트, 오 내지 십 퍼센트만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 후에, 그 후에 이제 추가 매수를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요 종목 잘 대응해 가지고요, 저 최대의 수익을, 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네오셈만 가지고 그래? 자꾸 어, 그런 생각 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가장 핫한 거예요. 이게 가장 핫한 종목이 네오셈이고 오킨스전자입니다. 음. 다른 종목 뭐 왔다 갔다 해봐야 수익이 이만큼 안 나요. 그래서 선택과 집중을 강조를 드린 거죠. 선택과 집중. 예, 저랑 오래 하신 분들은 다 알아요. 아셨죠? 예. 자, 선택과 집중입니다. 아주 여기에서 이 종목 한 종목만 제대로 골라도 수익 충분히 내요. 그리고 계속 봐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 익숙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네.